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50이든 100이든 너무 좋잖아요. 이제는 남편보다 잘 벌게 돼요. <laughs>
앞치마로 시작했지만 다음 플랫폼까지의 고민으로 넘어가는
쟤도 했네라는 생각으로 들어주셨으면 진짜 비전공자였고.
언니 한번 믿어볼래? 돈벌리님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돈 많은 언니 염미솔입니다. 최근에 돈 많은 언니 채널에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출연을 했어요. 아, 이제 저 옆자리는 유명한 사람들의 자리구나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인터뷰 대상자를 모시는 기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일에 진심인 분들. 네, 오늘 제 옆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클로젯린 대표님은 정말 제가 가까이서 오래 지켜봤는데요. 정말 그 누구보다 일에 진심이고 그리고 일에 열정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인데, 제가 예전에 한번 핸드메이드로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좋은 표본이 되는 그 사업가 한 분을 모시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조금 늦었지만 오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클로젯린 그리고 린데렐라를 운영하는 린마미 김윤진입니다. 저는 아이들 드레스를 직접 디자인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드레스로 컨셉들을 정해서 파티 촬영들도 진행을 하고 있는 워킹맘이자 육아맘입니다. 처음 시작해서 판매를 한 거는 처음이 앞치마였거든요.
네네.
그때가 이제 저희 딸이 6개월쯤 됐으니까 2014년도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8년?
맞아. 근데 대표님이 저랑 이제 같이 공유오피스 있을 때 우리가 약간 평행이론처럼 <laughs> 되게 비슷한 게 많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저도 이제 그때 6개월 된 루이 들쳐매고 막 쇼룸 막 출근하고 막 이랬었는데, 처음 그 sewing을 배우게 된 계기는 어떤 거였어요?
원래는 이렇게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막 파티 이런 것도 좋아해서 막 부모님 생일 때 막 풍선 불어놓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나서는 이제 좀 아이와 함께 이제 집에 있다 보니까 남편이 먼저 한복하는 거 한번 배워볼래? 이런 말을 해가지고 주말마다 이제 가서 바느질을 배우게 됐고, 그곳에서 이제 뭐 앞치마라든가 이런 홈패션도 알려주잖아요.
네네네.
그걸 팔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드레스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러면은 그 장사를 어디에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대표님?
네. 저는 블로그랑 카스인데, 그 블로그도 솔직히 좀 웃긴 건 뭐냐면 제가 원래 그 직원으로 이제 유학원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마케팅 쪽을 담당을 했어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때 그 블로그라든가 웹사이트 이런 거를 막 관리를 하라고 저한테 하셨는데, 그쪽에서 운영하는 블로그는 하루 방문자가 막 15명, 10명, 그러니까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 포스팅을 아무리 올려도. 그래서 제 개인 블로그는 그래도 뭐 여행하는 거, 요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올리다 보니까 좀 몇백 명이 돼서 제가 제 블로그도 같이 그 회사에서 열심히 업로드를 하면서 키웠거든요.
네네네.
근데 결국 그 블로그가 이제 밑거름이 돼서 제가 나중에 이제 이런 앞치마 판매하는 것도 다 블로그로 하게 되고, 예, 그런 뭐 육아 이런 협찬 이런 것도 그때 받게 되고, 예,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오히려 그 개인 블로그를 운영한 게 <laughs> 신의 한 수였죠.
네네. <laughs>
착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무튼 제 블로그를, 예, 홍보용으로 제가 알아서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기존 유학원 블로거의 방문자 수가 떨어지니까 개인 블로거라도 살려서 좀 도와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착하신
<laughs>
저희 돈벌레님들 중에서도 이 핸드메이드로 직접 본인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핸드메이드 장사를 하는 거는 두 가지 한계가 부딪혀요. 하나는 뭐냐면 가격을 책정하는 것에 있어서 본인들의 인건비를 포함하지 않는 분들이 진짜 많고, 그래서 약간 내가 만드니까 그냥 좀 저가로 팔아야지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하나는 뭐냐면 본인이 직접 이거를 다 만들어서 팔아야 되니까 생산성이 되게 낮은 거죠.
음, 음,
근데 대표님도 그런 과정을 겪으셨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처음 앞치마 한 게 일단은 쉬웠어요. 제가 의류를 전공한 게 아니니까 유아 앞치마, 어른 앞치마를 1년 정도 만들었는데 이게 앞치마는 사람들이 계속 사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아무리 뭐 신혼여행 갔다 오면은 그래도 좀 그거 주부 코스프레 하려고 사시는 분, 아니면 뭐 미술학원 원장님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라서 고객이 있어도 또 이렇게 제품을 구입하게 하는 게 쉽지 않아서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커가니까 아, 그럼 애기 블루머나 좀 만들어 볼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래서 이제 만들었는데 그건 또 이제 원단이 사시면 아시겠지만 비싸요, 이게. 근데 중국이라든가 이런 워낙 대량으로 구매하는 곳은 워낙 싸다 보니까 그냥 한철 입히는 옷인데 엄마들이 또 투자를 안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이제 드레스로 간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또 이 망사가 이렇게 풍성했던 원피스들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엄마들이 되게 그 망사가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열광을 하고 사고 싶어 했고, 그래서 좀 다른 옷들보다도 경쟁력 있게 제가 가격을 좀 더 부르더라도, 예, 잘 될 수 있었었죠, 그때는.
그러면 대표님이 지금 만드시는 그 드레스 가격이 혹시 얼마에 판매되고 있어요?
네. 네, 제일 착한 가격은 <laughs> 예, 15만 8천 원부터, 예, 좀 이제 이렇게 롱 드레스로 이제 풍성하게 아니면 이제 아예 내 아이만을 위한 이 세상에 하나뿐인 드레스를 맡기시는 분도 계세요.
맞아요.
예, 막 할로윈 이럴 때 우리 아이가 제일 특별하게 보이게 해주세요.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예, 얼마여도 상관없어요.
<laughs> 큰 손들.
막 이러시는 분도 계세요. 예, 그런 분들한테 뭐 덤탱이를 씌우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좀 디테일이 많이 가는 거는 30만 원 선 정도까지. 예.
그래도 대표님도 제가 생각해도 그렇게 비싸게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근데 대표님 그런 드레스를 하루에 한 몇 벌 정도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같은 디자인을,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만들 때 이제 같은 류 디자인을 쫙 받아서 만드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한 5벌, 6벌까지 만든 적도 있어요. 제일 바빴을 때.
네네네.
근데 이제 그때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 달을 제가 정말 9월부터 할로윈 드레스 예약을 받아가지고 두 달 동안 일을 했는데 3시간만 자고 정말 바느질만 했어요. 진짜로. 애도 그냥 남편이 그때는 재택근무라서 다 봐주고 진짜 씻지도 않고 이것만 했거든요. 3시간. 그리고 나서 딱 그때가 이제 추석이었어요. 할로윈 때가 그 추석 때랑.
네네.
그래서 이제 미용실을 갔는데 원형 탈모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돈이랑 진짜 머리카락을 바꿨어, 진짜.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 뒤로 제가 6개월 동안 병원을 다녔어요. 이 탈모 때문에. 왜냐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게 또 의사 선생님이 무슨 일을 하는데 <laughs> 머리가 빠졌냐 막 이래가지고 아, 엄마들이랑 파티도 하고 옷도 만들어 드린다.
<laughs>
그러니까 아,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막 어린이 화장품 회사 쪽이랑 같이 콜라보로 해서 거기에 드레스를 납품한 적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 한 달에 150벌도 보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빨랐나 봐요.
그러니까 더 계속 커지는 거야. <laughs> 근데 사실 셀러의 입장에서 한 달에 내가 판매할 수 있는 수량이 정해져 있다는 건 사실은 사업적 한계를 안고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수입에도 한계가 되고.
그쵸. 근데 대표님은 이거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풀어가신 케이스잖아요. 혹시 그 계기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이게 삶이 믹스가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지금 우리 대표님처럼 그 쇼룸 하신 것처럼 저도 카페를 오픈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laughs> 그때 제 딸이 4살이었는데 저도 막 저녁 7시에 막 데리러 가고 그랬거든요.
진짜 안 해본 게 없. <laughs>
저는 월에 감당해야 되는 그 금액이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광교에서 하셨잖아요.
보증금, 월세.
또 그 비싼 광교 땅에서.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한 월 3, 400을 제가 감당을 해야 그 이후부터 이제 이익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막 파티를 했어요. 왜냐면 주변에 워낙 그 광교 카페 거리라는 곳이 인테리어를 막 1, 2억씩 투자했던 카페들도 많고, 그리고 뭐 또 디저트 유명한 곳 막 이런 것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짬이 안 되는 거예요. 커피로는. 그리고 5,500원 커피를 내가 하루에 몇 잔을 팔아야 이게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의 장기를 그래도 좀 살려보자 해가지고 드레스도 팔고 거기서 이제 스냅 촬영 애들도 해주고 뭐 생일 파티도 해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파티라는 거를 내가 만든 드레스를 대여해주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옷을 그렇게 만들지 않아도 이게 파티라는 것도 또 이제 단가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또 그게 이제 저한테 이제 좀 학습이 되고 나중에 이제 카페를 그만둬서도 이제 온라인으로 고객들을 모집해서 파티해가지고 촬영도 해드리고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드레스만 만들어서 판매한다는 한계는 이제 뛰어넘게 된 거죠.
그러면 지금 온라인 얘기하셨는데 어떤 채널에서 지금 홍보와 그 판매를 하고 계신 거예요, 대표님?
저는 지금은 이제 인스타를 가장 이제 크게 활용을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제가 뭐 공구라든가 이제 뭐 그런 제품들 소개라든가 뭐 파티 소개 같은 거를 좀 길게 나열해야 될 부분은 블로그로 연동해서 보실 수 있도록 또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주 작게나마 작년부터 우리 이제 염 대표님의 코치를 받으면서 이렇게 또 린데렐라라고 유튜브 채널도 시작을 하게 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800 몇 명이거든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laughs> 네.
그럼 대표님 그 instagram 지금 혹시 팔로워 수는 몇 명 정도 되세요?
인스타가 이제 원래는 제가 제 사적인 거랑 드레스 파티 이런 걸 같이 했었어요.
네.
그렇게 클로젯린이라고 하고 있었다가 이거를 드레스만 보여줄 수 있는데 없어요? 이렇게 이제 문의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아, 뭔가 뭐 카페24 이런 걸 해야 되나? 이러다가 그냥 계정을 하나 더 만들자 해가지고 클로젯린 오피셜 해가지고 공식 계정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합치면 1만이 넘어요. 네, <laughs> 합치면.
네네네. 그럼 대표님의 인스타그램은 어떤 방식으로 조금 키워오셨어요?
아, 저는 좀 일단은 제가 딸아이를 그것도 공주처럼 키우고 싶은 딸의 엄마니까 그런 사람들이 좀 같이 많이 호응을 해주시고, 예를 들어 그냥 저는 진짜 뭐 의도치 않았는데 이거는 어디서 사셨어요? 라든가 이것도 혹시 그러니까 제 딸한테 그냥 뭐 만들어준 것도 이것도 판매하시면 안 돼요? 뭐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진정성적인 측면에서 정말 사람들이 잘 알아보는구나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저도 항상 이거를 팔아야지라는 개념으로 접근한 아이템들은 사람들이 별로 궁금해하지 않는데, 정말 루이한테 너무 해주고 싶고 그냥 입히고 싶고 그냥 뭐 이렇게 이거 루이한테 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그냥 그런 목적성 없이 노출을 해도 딱 알아보시더라고요.
이 컨셉이 너무 이쁠 것 같아, 막. 맞아, 맞아요.
근데 대표님은 진짜 항상 채린이, 딸이 채린인데 채린이 보면은 오늘도 여기 촬영장에 왔거든요.
<laughs>
그냥 꼬마 공주가 여기 공간에 <laughs> 걸어다니고 있어요.
내가 만든 옷을 내 애가 입었으면 좋겠다. 요게 제일 컸고, 그리고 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뭐 50이든 100이든 너무 좋잖아요. 이게 남편 외에 수입이 들어오는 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았는데 이제는 남편보다 잘 벌게 돼요. <laughs> 네.
혹시 매출만 살짝 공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사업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있잖아요. 이게 뭐 기복이 있죠.
기복이 있죠.
근데 작년 할로윈? 그러니까 제가 할로윈 때가 제일 좀 성수기긴 해요. 그래서 할로윈 기준에서 월 3,500? 예, 까지 찍었었죠.
정말 혼자서 드레스 하면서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예, 예, 예. 근데 이게 핸드메이드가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만들어야 되는 시간도 많고 하지만 오히려 나만 만드는 거라서 또 경쟁력도 있고 또 좀 더 비싸더라도 또 사람들이 여기 아니면 안 살 수가 없으니까 또 이제 사시기도 하고 하니까 너무 핸드메이드가 힘들다라고만 생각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그 모든 거 있잖아요. 아이들을 이렇게 다루고, 사실 헤어 메이크업도 다 직접 하시잖아요.
예.
아이들을 다루고, 그다음에 그 현장에 와 있는 엄마들과의 관계성, 그다음에 그런 거 모든 스케치로 조율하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와, 저 사람 진짜 프로다라는 거를 느꼈다고.
부모님들,
대표님 보면서 항상 느끼는 점 뭐냐면, 아, 이분은 정말 사람의 진심이다라는 거를 되게 많이, 사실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특히나 대표님 같은 경우는 항상 새로운 분들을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 혹시 그런 마음가짐? 인간을 대하는 태도 이런 거는 혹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저번 주말에도 이제 그 어린이날 맞이해가지고 이제 패션쇼랑 풀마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다 오셨어요. 근데 저랑 남편이 같이 한 얘기가 뭐냐면은 진짜 다 직업도 다른데 애들 보고 좋아하는 모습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저도 그렇게 순수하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뭐 이분이 돈이 있으니까 좀 더 잘해드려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다 어머 5살 키우는 엄마, 6살 키우는 엄마 그런 마음으로 나도 그때 아이를 키웠고 지금도 그런 귀한 자식들 다 같이 키우는 입장으로서 그냥 예, 오늘 우리 아이가 제일 행복한 시간을 같이 만들어줘요 하는 느낌으로 저도 이제 다가가거든요. 그래서 막 그분들도 뭐 손님처럼 그냥 이러면서 쟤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런 게 아니고 어머니 와가지고 빨리 뭐 좀 해주세요, 아버님 뭐 좀 해주세요 막 그렇게 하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그분들도 아니 지금 내가 돈을 내고 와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런 생각 안 하시고 아 우리 애가 좋은 추억 만드는 거구나 이런 생각으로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기분 좋게 해주시고 그런 것 같아요.
방금도 살짝 이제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사실 이 클로젯 린을 이끌어가는 그 주축이 두 분이 있잖아요. 하나는 우리 체린이 모델 겸 또 한 분이 사실은 남편분이시죠.
<clears throat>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평행이론을 말한 게 우리 염 대표님도 남편분 없이는 이 사업이 진행이 안 됐잖아요.
맞아, 맞아.
저도 저희 남편이 그래도 막 크리스마스 때는 산타도 해주시고 인어공주 파티 때는 포세이돈도 되어주시고 막 요트 파티 때는 이제 막 선장도 해주는데 근데 이제 둘 다 성향이 맞는 것 같아요. 그게. 남편도 원래 꿈이 아이돌이었대요. <laughs> 그렇게 또 즐기더라고요, 나름. 그리고 본인도 되게 뿌듯해하는 거예요. 이게 애들 행복을 위한 일이니까 그냥 예, 좋아하고 그리고 또 워낙 좀 착하고.
순수익이 되게 높으신 편이었잖아요. 제가 대표님을 보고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사업을 오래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성과가 나기 시작하면은 쪼라는 게 생기잖아요. 내 방식이 맞다. 그다음에 약간 이게 옳다라고 하는 게 생겨서 누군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는 시간이 오히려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왜냐면 내가 경험한 게 있고 내가 이제 걸어온 길이 있으니까 나도 어느 정도의 레벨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라고.
아.
근데 제가 린 대표님을 보고 제가 정말 반성했던 점이 뭐냐면 린 대표님께는 뭘 말씀드리면 정말 습자지 같아요. 스폰지 같아요. 인간 스폰지. 그러니까 말하면 왜가 아니라 그래 그럼 우선 한번 해보지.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와, 저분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 아.
사실 지금도 너무 잘 벌고 계시고 되게 안정적인 생활하고 계신데 또 다음 생각하고 계신 사업화 방향성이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제가 그래서 드레스를 만들고 파티를 하고 촬영을 그래도 정기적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매달 이제 새로운 컨셉으로 플랫폼화 시키고 싶은 거예요. 린데렐라 자체로. 그래서 너 딸 있어? 이러면 여기 가입해. 이렇게 되게 전 국민이. 그래서 솔직히 저는 좀 확신은 뭐냐면 딸이 있는 엄마로서 난 딸 엄마면은 분명히 이거 할 거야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파티든 드레스든 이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이 많지 않을까, 전국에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못 오신 거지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많이 홍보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디즈니에는 디즈니 공주들이 쫙 나오잖아요. 그 전통 드레스를 입고. 근데 우리나라 한복을 입은 그런 디즈니 공주 같은 우리나라 공주 애니메이션은 없을까 하면서 그런 것도 좀 제가 공주 그 월드에 <laughs> 책임감을 갖고 <laughs> 만들고 싶고요. 예. 딸 엄마들이 이렇게 와서 이제 뭐 공유도 하고 정보도 얻고 이벤트로 이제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는 플랫폼도 만들고 싶고, 예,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넥스트 레벨이 아닐까.
근데 그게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면 사실은 쉬운 길은 아니었잖아요, 뭔가. 근데 그거를 계속 지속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그 힘은 뭐예요? 왜냐면은 남편분도 사실은 되게 직장 되게 번듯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laughs> 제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 진짜 26이었고 남편이 28이었는데 돈이 한 푼도 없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시댁에서 2천만 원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2천에 가락동 원룸에서 시작을 했어요. 2천에 60만 원. 거기서 이제 1년 동안 둘이서 이제 강남으로 출퇴근하면서 제가 아까 유학원 시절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길 다니고 남편은 이제 거기 외국 회사를 다니면서 주말에는 둘이 같이 이마트에 가서 또 알바를 했어요.
네네네네.
<laughs> 저는 캐셔, 남편은 과일 쪽 담당으로 <laughs> 그렇게 한 4-5달을 일을 했는데 어느 날 월요일에 제가 강남에 이제 딱 지하철 내렸는데 갑자기 코피가 팍 터지는 거예요. 그때가 스물 몇 살이지? 아무튼 어렸는데도 그러니까 그래서 인간이 쉬긴 쉬어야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이마트는 그만뒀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마트 쇼핑 가면은 따랄랄랄라 이 노래 들으면은 옛날 생각이 나요. 왜냐면 거기 가면 좋은 게 둘이 아침에 이제 가잖아요. 그러면은 일을 막 하다가 점심도 줘요, 거기서.
네.
그럼 점심 먹고 또 이제 오후에 일하고 이제 또 예, 집에 퇴근하면은 솔직히 만약에 일을 같이 안 하면은 데이트하는 비용이고 뭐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되게 괜찮았었어요. 그때도 행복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돈이 뭐 안 필요하진 않았고 그랬기 때문에 저도 딸을 한 명만 낳아서 그냥 키우자라는 생각이었고 그때는. 그리고 왜냐면 제가 이제 일을 그만두면서 이제 남편이 혼자 외벌이를 하게 됐으니까 솔직히 이거를 제가 하게 될 줄도 몰랐고, 근데 이제 그때는 아 그래 그럼 회사 그만뒀고 블로그는 하나 있으니까 그럼 애기 뭐 유모차라든가 이런 거 협찬을 분유 이런 것들 이제 이유식 받아보자 해가지고 그런 블로그도 하게 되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제가 서러웠던 거 한 가지가 뭐냐면은 막 임신했을 때 정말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그리고 채린이가 한 3살인가 그때였는데 그 수족구 걸렸었어요.
네.
그랬는데 그때 이제 애가 이러는 거예요. 수박이 먹고 싶다는 거였는데 그때 수박이 되게 비싼 거예요, 그 계절에. 그래서 되게 고민을 했어요, 제가. 그 감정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지금이면은 수박 뭐 더 사주지 막 이런 생각 드는데 그때 그랬던 거가 좀 남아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어떻게 이렇게 오래 했냐라고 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이거 드레스 만들고 애들이 와가지고 막 좋아하는 거 보면은 막 희열이 막 느껴지고, 왜 좋은 제품 찾으실 때 그러신다 그러잖아요.
네.
저는 애들이 와가지고 막 이게 눈빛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막 하는 모습, 엄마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이러는 모습 보면은 그날 오히려 주말에 에너지를 얻고 다음에는 어떤 컨셉 하지? 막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일을 하니까. 그래서 핸드메이드 하시는 분들도 오래 하시려면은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좀 알고 하셔야 오래 하고 오래 해야 잘하고, 예, 그래야 이제 어느 순간에는 좀 그게 임계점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치마로 시작했지만 드레스를 만들고, 드레스를 시작했지만 파티와 스튜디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플랫폼까지의 고민으로 넘어가는 이 단계들이 사실은 처음부터 우리가 그렇게 계획성을 가지고 하진 않지만 그 안에 꾸준하게 하면서 계속 피벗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 처음부터 내가 잘하는 것에 막
나는 전공 안 했는데 이런 생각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가락동 2000에 60 나왔는데 6월에 다음 달에 이제 이사 가시잖아요.
<laughs> 네.
어디로 이사 가시죠?
저기 서울로 리버뷰 <laughs> 10년 만에 드디어 서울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냥 <laughs> 한강에 부딪히는.
남편아 고생했어. 이거를 자랑이라고 너무 들으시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많아요, 솔직히. 근데 아, 쟤도 했네라는 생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는 진짜 비전공자였고 요새 뭐 결혼하기 힘들다, 애 키우기 힘들다라고 하지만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다는 거를 그거를 느끼셨으면 해가지고 예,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네.
어제 저희 남편이 저랑 밤시장을 같이 갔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 쇼룸 할 때 저 애기 6개월짜리 메고 쇼룸 할 때는 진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밤시장을 나갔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어제 그걸 경험을 해보더니 너 어떻게 그렇게 살았냐?
어떡해. <laughs> 아, 그럼 그때 혼자 가셨어요?
<laughs> 그때 혼자 갔죠. 왜냐면 남편이 출근해야 되니까 항상 루이 재워놓고 전 10시에 출발해요. 그러면 이제 새벽 3시, 4시까지 시장 돌고 오고 그 다음에 다음날 또 다시 출근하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어제서야 이제 사람이 왜 경험을 해봐야 알잖아요. 근데 저는 무슨 생각하냐면 그때 애 키우면서 나 키우길 잘했다. 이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아, 같이 컸어.
이 생각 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린 아이들 키우면서 내 일을 해봐야지 하는 우리 돈벌리님들한테 조금
이게 아기가 어려서 못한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되돌아보면은 그때가 제일 일도 많이 할 수 있어요, 진짜. 왜냐면은 어떻게든 좀 뭐 재우면서 짬짬이 하고, 예, 뭐 이동하면서도 또 짬짬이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리니까. 근데 지금은 진짜 초등학교 가니까 좀 더 오히려 힘들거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하실 거면은 애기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하셔서 단계를 좀 과정을 미리 틀을 만들어 놓으셔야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도 쭉 하실 수 있다.
오히려 어린이집 유치원 더 오래 애들을 <laughs> 맡길 수가 있잖아요.
네, 지금 12시면 끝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같이 왔어요, 지금.
마지막으로 대표님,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우리 돈벌리님들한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여기 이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도 정말 뭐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도 꼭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다는 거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좋아하는 일, 내가 항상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이 뭘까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아직도 이제 드레스를 만들면은 그 만들기 직전에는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거든요. 예. 1000벌, 10,000벌은 만든 것 같아요. 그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항상 봉지라면서 아, 내가 이렇게 공부했으면 진짜 하버드 갔다. <laughs>
대표님의 얘기들이 더 현실적으로 많이 와닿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돈벌리님들도 같은 느낌을 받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사실은 제가 갑작스럽게 초청했는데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달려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우리 또 린 대표님이 만들어 가실 그 한국의 공주들도 <laughs> 한번 또 기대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돈벌리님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럼 돈 많은 언니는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한번 믿어보자. 자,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공주 마스터 우리 린 대표님도 한번 믿어보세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